네, 안녕하세요. Notion Paraday 22일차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심플한 미션입니다. 즐겨찾기입니다. Favorite. 저희가 미션을 20일 이상 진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페이지를 만드셨을 텐데요. 그 안에서 내가 자주 꺼내 쓰고 싶은 페이지들도 있을 것이고, 자주 쓰지 않는 페이지도 있을 것이고, 자주 쓰는 페이지들은 Favorite, 즐겨찾기를 하시면 쉽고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니 이 기능도 아주 심플하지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먼저 어떤 페이지를 즐겨찾기 하실지를 골라주시고 페이지 상단에 Favorite 클릭만 하시면 돼요. 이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없었던 Favorites라는 섹션이 생기고요. 그 안에 Day 22 즐겨찾기 Favorite 하기 페이지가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클릭을 하시면 Favorite이 해제가 돼요. Unfavorite이 됩니다. 그렇죠? 사라졌죠? 좌측 사이드 바에서도 Favorite 섹션은 사라졌습니다. 클릭을 하면 들어가고요. 이 Favorite은 땡땡땡 안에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Remove from favorites, 즐겨찾기에서 제거하기. 클릭. 네, 사라졌죠? 다시 Add to favorites, 즐겨찾기에 추가하기. 네, 굉장히 간단하죠. 저는 요 예전에 파타고니아라는 헬레나님께서 써주신 글을 favorite으로 하고 싶어요. Favorite. 네. 이렇게 해놓으면 이 페이지들이 어디에 있든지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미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